네, 오늘 또 픽셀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이거 둘 다 떴습니다. 자, 이거를 제외하도록 했고요. 플레이! 아, 이거 지금 좀 별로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실수에 지진 소리를 나게 안 나게 해야 됩니다. 제 소리 좀 줄일게요. 제 지금 총 1시간 30분 이거 두 배로 받을 수 있죠? 자, 오늘은 님들을 위해서 <laughs> 특별히 창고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창고 공격 진짜 오랜만에 하죠? 떨려. KD키드 가짜입니다, 님들. KD키드 저 만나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저 분명 가짜일 거예요. 그리고 D자가 저거 아니거든요? 헤드샷 했고요. 그냥 저처럼 명중을 잘하려면 픽셀건 게임을 오래도록 해야 됩니다. 제가 한 10달 정도 했어요. 도전과제를 완료했습니다. 변신? 자, 시작하자마자 이기죠. 이게 바로 나만의 빅픽처. 그렇지, 이렇게 나와야지. 이렇게 나와야지 재밌죠. 여러분, 님들, 저 솔직히 말해서 8코인 받는 거 처음입니다. 자, 도전과제 완료했습니다.
자, 다음 도전까지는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. 자, 님들 이거 다 똑같은 거 분노 경기. 자, 지금 그 뭐였지? 여기 협동 서바이벌에서 그 몬스터 50마리 죽이라는데 할 수 있을까요? 자, 근데 무서운 피자 가게가 원래대로 말해서 프레디 피자 가게죠? 맞죠? 프레디 피자 가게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프레디 피자 가게 노래가 아니었는데. 프레디 피자 가게 노래가 이랬습니까? 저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. 제 님들 화질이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잘 쓰는 근접 무기. 화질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해 좀 주세요. 님들.
저 지금 낮은 체력이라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체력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저격수는 한 방이지. 뭐야. 이 한 방에 안 죽어요. 참고로 잘난 척하는 거 아닙니다. 원래 무기가 이래가지고. 대충 사봤더니 이렇게 됐어요. 자, 님들 5마리만 더 죽이면 되죠? 이제 도전 관리를 완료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 거지? 자, 이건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십시오. 그러면 안녕!